예, 안녕하세요. 춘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오늘 그 디자인 공부 조금 하고, 그리고 이제 옛날에 엠보를 하셨던 분인데 앞쪽이 너무 멀어가지고 조금 땡기고, 그리고 엠보가 아니고 오늘은 갓브로우 좀 짝짝이죠. 보시기에도 여기가 좀 많이 올라갔어요. 올라가고 여기 조금 내려가고, 그리고 짧고, 전체적으로 모양이 엠보의 그 단점이 뭐냐면 처음에 하고 나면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예쁜데 엠보 눈썹은 좀 빠지고 나면 어떻게 되냐면 위쪽이 먼저, 선을 넣었던 위쪽이나 아래쪽이 먼저 빠지고 중간만 남는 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모양 자체가 중간으로 몰리는 스타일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은 다시 엠보를 넣기보다는 모양을 다시 잡아가지고 그 그라데이션, 갓브로우, 브로우로 해가지고 살짝 채우기, 겉으로 모양을 채워나가는 거, 요런 거 하면 괜찮거든요. 그래서 오늘 디자인 해가지고 좀 맞춰볼게요. 우선 우리 1분 디자인, 스피드 갓 디자인 한번 해볼게요. 디자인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래선 잡고 윗선 잡고, 우리 1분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그 원장님들이 배우러 오시고 나서 너무너무 깜짝 놀랄 정도로, 아, 이렇게 디자인이 쉽나요? 할 정도로 굉장히 빨리 되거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요. 자, 잠시만요. 그리고 디자인 한 다음에 이렇게 눈썹을 조금 골라주세요.
눈 한번 떠보세요. 자, 이렇게 디자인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제가 정말 1분 만에 한 30초, 1분 정도 걸린 것 같거든요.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브로우로 해서 엠보 자국이 안쪽으로 남아있는 걸 제외하고 바깥쪽으로 선을 예쁘게 잡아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거의 탈각률이 10%에서 20%밖에 안 될 정도로 해서 브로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시술 들어갈 건데 요거 이제 아까 디자인 1분 디자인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어요. 이 상태에서 오늘 색소 소개 한번 더 들어가겠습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진한 게 싫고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보시면 쿡 색소에서 리얼 다크를 사용해서 할 건데요. 머신을 사용해서 할 때는 저희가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솔루션을 두 방울 정도 섞어서 굉장히 무른 상태에서 머신을 사용해서 넣어야지 잘 들어가는 거. 그리고 요거 하나로 단독으로 사용할 때는 엠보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리얼 다크 사용해 볼게요. 자, 니들은 보시면은 1피 바늘, 1피래 1피, 굉장히 얇은 거거든요. 얇은 1피인데 1818이라고 해가지고 그 에디 원장님이 사용하시는 머신, soft brow machine에서 1828 니들이 새로 나왔거든요. 근데 굉장히 섬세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요걸로 한번 시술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처음 시작할 때 라인을 긋지 않거든요. 요 라인을. 근데 이제 초보 원장님들이 보시면서 쉽게 따라 하시라고 제가 라인까지 같이 들어갈게요. 굉장히 터치가 한 듯 만 듯 하듯 마듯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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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천천히. 라인은 나 혼자 알아볼 수 있고 나 혼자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들어가셔야 돼요. 이게 안에 보시면 엠보 잔흔이 많이 남아 있어요. 조금 약하게 이렇게.
우리가 시술을 할 때 반영구 개념이 아시죠? 표피층, 표피와 진피의 상부층까지만 니들이 살짝 관통해야 된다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성인 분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출혈이나 이렇게 상처가 생겼을 때 진물 나듯이 나는 거, 그런 증상이 거의 없어야 되거든요. 보시면 거의 없어요. 그죠? 붉은기도 거의 드물고, 이렇게 스크래치를 낸 다음에 살짝 넣어주세요. 하고, 자, 이쪽으로 이동. 천천히. 스치는 개념. 거의 그냥 이렇게 맨바닥에 해도 크림을 바르지 않아도 그냥 미세한 걸로 조금 긁는다는 느낌? 아, 조금 따끔따끔하다 이런 느낌?
자, 1차 끝났고요. 지금 거의 한 몇 분 정도? 한 5분? 5분 정도 지났거든요. 2차 바르고 다시 진행할게요. 자, 2차 한 거 바르고 다 했는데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앞쪽이 지그재그로 많이 나셨는데 앞쪽이 비신 게 아니라 하나하나 다 붙이려고 하고 꼼꼼히 거예요.
잘 나왔네요. 자, 1차를 했기 때문에 아까는 보시면 엠보 자국으로 해서 안에 엠보 자국이 보였었는데 지금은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베이스가 싹 깔렸어요. 예쁘게. 그죠? 완전 그린 듯이 여기도 닦아볼게요. 되게 잘 나왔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시 디자인이 한번 들어가야 되거든요. 제가 누워서 디자인 한번 해볼게요. 자, 눈 한번 떠보세요. 살짝. 됐어요. 감고.
어우, 진짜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 한번 다시 할게요. 요 정도로 색깔 들어가게 되면 1차만 하고 2차를 안 하시게 되면 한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기간을 유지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거보다 조금 더 유지를 오래 가게 만들고 싶다고 하시게 되면 색상 자체를 조금 어두운 블랙 브라운으로 해서 투톤 기법 요렇게 잘랐을 때 요 밑부분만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가도 되게 이쁘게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셔서 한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유지되게 만들어 볼게요. 닦으면서 볼게요. 잘 나왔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되게 이름이 있는데?
자, 여기 끝났고요. 되게 금방 끝나죠? 이렇게 돌려서 닦아볼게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앉아서 어떻게 이쁘게 나왔는지 앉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이제 끝났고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두껍게 나왔네? 나온다. 그지? 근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예쁘게 대칭 다 맞춰가지고 잘 나왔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끝났어요. 좀 닦을게요. 지금 헤어 색깔이 너무 밝아서 좀 어두워 보이긴 하는데 제가 지금 그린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어둡진 않아요. 되게 자연스럽고 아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 여기가 되게 올라가 있었거든요. 그거 대칭 다 맞췄어요. 포기합니다. 바로 앞쪽으로 됐어요. 수고했어요.